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번에는 푸조 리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목은 푸조 왜 사는가? 푸조에 대한 오해와 진실 편입니다. 그래서 오늘 푸조 편은 제가 실오너고요. 약 2년간 직접 몰아본 결과를 정말 간단하게, 특히 오늘 첫 편이니까 푸조에 대한 오해에 대해서 간단히 리뷰해 보겠습니다. 일단 푸조 3008 GT라인 버전이고요. 근데 외관은 많이, 그래도 그나마 많이 알려져 있어서 외관은 이렇고요. 하얀색입니다. 예, GT라인 보이고요. 그리고 뭐 이런 식의 외관입니다. 예. 그래서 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최근에는 많이 팔려서 그나마, 예, 이런 외관이고요. 디자인은 일단은 좋죠. 예, 제가 이 차를 구매한 가장 큰 이유, 자, 디자인의 면입니다. 이 측면에 저는 이 밸런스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굉장히 안정적인 밸런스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열어보겠습니다. 손을 살짝 놓으면 열리죠. 그 밑에, 낮이 안 보이네요. 예. 하여튼 웰컴 라이트가 있습니다. 차에 들어가면 <clears throat> 들어왔습니다. 시동을 켜보겠습니다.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네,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첫 시간이라 간단히 말씀드리면 푸조에 대한 오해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큰 오해는 푸조 왜 사는가, 푸조 하여튼 안 좋다, 흔히는 뭐 세게 말하면 푸조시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제 의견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그렇지 않다. 왜냐, 제 생각이지만 제가 2년간 몰아본 결과, 그리고 차를 사기 전에 거의 1년 가까이 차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다른 여러 차를 비교하다가 산 결론은 오해가 많다. 특히 가장 큰 오해는 한불모터스라고, 그러니까 푸조 코리아죠. 푸조를 한국에 배급하는 한국의 회사가 배급하는 회사가 좀 잘못이 있지, 그 외에는 차는 정말 좋다. 차에 대한 문제는 전혀 없다. 다만 배급사가 좀 문제다. 그리고 그 배급사의 문제도 최근에 많이 개선이 돼서, 왜냐면 모든 물건이든 많이 팔리면 그 회사가 정신을 차리겠죠. 예. 이윤이 창출되니까요. 그래서 최근에는 푸조 코리아가 많이 개선이 돼서 AS도 거의 문제가 많이 개선됐고요. 큰 불편이 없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차를 구매한 첫 번째 이유는 디자인 때문이고, 특히 저는 실내에 이런 실내 디자인, 이게 밤에 찍었으면 더 이뻤을 텐데, 아무튼 웰컴 라이트 시작해서 특히 불을 켜보겠습니다. 실내등을 켜보겠습니다. 예.
좀 지저분하긴 한데 이게 마치 조정석의 디자인 같은, 조정석의 디자인을 모티브로 해서 디자인했다고 하죠. 이런 것들이, 이런 버튼들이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당기는 거 아니지만 누르는 식인데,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반응을 하죠. 이런 식인데, 굉장히 제가 2년이 넘게 거의 2년 가까이 운전을 했음에도 실내 디자인 항상 탈 때마다 전혀 지루한 느낌이 안 듭니다. 실내 디자인은 굉장히 이쁘다. 그거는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예. 그리고 이 기어 노브, 예, 기어 노브 굉장히 깜찍하죠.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예. 아무튼 자, 그래서 일단 오해가 많은데 차는 멀쩡하다. 특히 이제 첫 번째 디자인 장점이, 첫 번째 장점은 첫 번째 디자인이고, 두 번째는 주행 성능이 많이 놀랐는데, 이게 제원상 1400cc입니다. 예. 굉장히 신기했는데 1400cc, 정확히는 1390 얼마 겁니다. 예. 1400cc에 지금 스포티지에 해당되는 준중형 SUV인데 힘이 딸리는 느낌이 전혀 없고요. 2년간 몰아봐서 제가 한 최고 속도는 뭐 150 조금 넘겨봤는데 아무튼 전혀, 예, 고속주행이든 시내주행이든 전혀 힘이 딸린다는 느낌은 전혀 없고, 오히려 힘이 넘치는 듯한, 좀 더 밟아달라는 느낌이 드는, 조금 과장하면 제가 BMW X3까지 그리고 520도 몰아봤지만 그만큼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흡사하지 않나. 그래서 독일 감성에, 독일에 달리는 감성에 거의 근접하는, 왜냐면 이제 푸조는 좀 말이 길어졌는데, 푸조는 디젤을 처음 발명한 회사이기도 하고요. 사람들이 푸조가 워낙 안 팔리고 한불 모터스가 그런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하여튼 이미지가 안 좋다 보니까 아예 생각을 안 하려고 하는데, 알아보면 푸조가 디젤을 처음 발명한 회사이기도 하고요. 뭐 다카르 랠리나 르망 24시 등의 숱한 유럽의 모터랠리에서, 모터 대회에서, 레이싱 대회에서 굉장히 우승을 휩쓸다시피 한 그런 브랜드적인 그런 역사는 굉장히 탄탄한 회사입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국에서만 왜 이 모양일까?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이니까 짧게 할 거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디자인, 그리고 주행 성능, 그리고 뭐 세 번째 꼽자면 2년 동안 차를 몰면서 센터에 가본 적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장을 간 거는 한 번도 없고요. 고장은 한 번도 없고, 엔진 오일 갈러 무상 교환으로 두 번 갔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행거리가 19,000 좀 넘죠. 예, 되게 조금 탔습니다. 예, 조금 탔고, 그래서 센터에 간 일이 거의, 아니 아예 없고, 고장을 간 건 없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계기판 이쁘죠? 예. 이 계기판 모양도 바꿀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예. 이거 뭐 소소한 거니까요. 예, 이건 짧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퍼스널. 하여튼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습니다. 하여튼 프랑스는 뭐 단점도 있겠지만 어찌됐건 디자인 면에서 우리가 인정해 줘야 되지 않나, 예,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예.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 당연히 되고요. Smart cruise control이 특이하게 안 보이는데 이 뒤쪽에 있습니다. 이 뒤쪽에 숨어 있어요. 숨어 있고 심지어 필요 없을 것 같은 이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예. 쓰진 않지만 아무튼 꽤 잘 만든 차다. 예. 그래서 저 오너로서는 그리고 다른 차를 꽤 많이 몰아보고 차에 대해 연구를 그래도 꽤나 관심 있어 하는 사람 입장에서 전혀 부족함이 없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차를 구매를 결정을 한 게 브랜드 이미지가 너무 안 좋아서 갈등을 했는데 결정을 내린 이유가 오히려 이게 기회다 싶었어요. 왜냐면 워낙 한국에서 푸조 이미지가 안 좋으니까 오히려 가격이 너무 싼 거예요. 차를 연구해 보니까 차의 가치는 굉장히 있는데 이미지가 안 좋으니 그 나라에서는 싸게 팔 수밖에 없다. 물론 이제 나중에 중고로 팔면은 감가상각이 엉망이겠죠. 하지만 예, 기회다 싶어서 정말 싸게 샀습니다. 그래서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걸 마무리할게요. 결론은 세후 다 포함해서 모든 거 다 포함해서 4100 딱 맞았던 것 같습니다. 예. 이 정도 크기에 스포티지와 투싼 크기에 그리고 이 정도의 어떤 편의 사항, 하여튼 결론은 비싸지 않다. 예, 그런 결론을 내렸고요. 마지막으로는 주변에서 아직까지도 너 이해 안 된다. 왜 그 차를 사느니 그 돈으로 국산을 사던가 아니면 다른 수입차를 사지, 이해가 안 된다 하는데 지금도, 예, 요즘도 2년이 넘어 2년 가까이 된 차를 몰면서도 그런 말 듣는데 결론은 전 개의치 않는다. 예, 약간 짜증은 나긴 하는데 계속 설명을 해야 되고 설득을 해야 되니까 그런 게 좀 짜증이 나긴 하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한다. 예, 그런 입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푸조를 사고 싶은데 이미지가 안 좋아서 갈등하는 분이라면 그러지 말라 하는 게 오늘의 결론입니다. 예, 직접 몰아보니 예, 이미지가 그럴 뿐이지 좋다. 그래서 시승을 한번 해보시라. 예, 시승을 제발. 예. 전에도 얘기했지만 모든 차의 구매의 마지막은 시승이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두 번째 편에서는 더 상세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